신앙의 능력이란 제목으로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저희가 베드로와 요한이 기탄 없이 말함을 보고 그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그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섰는 것을 보고 신란할 말이 없는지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은 초대교회의 사도들과 예루살렘 공회와 충돌하는 장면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후 시작된 초대교회에 나타난 사실적 이야기를 통해 초대교회 사도들의 신앙의 능력을 살펴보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본래 학문 없는 갈릴리 해변의 어부였습니다. 학문이 없던 예수의 제자들이 갑자기 담대하게 달라진 모습과 복음 전함을 보고 예루살렘 공회 회원들은 당황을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상층 계급들이며 또한 직업 종교가들인 예루살렘 공회 회원들은 사도들에게서 정죄할 조건만 찾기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들의 심령에는 말이나 행동이 신앙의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에서 어긋나고 막대먹은 행동을 하는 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가지지 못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확고한 신앙의 눈은 상층 계급들의 눈에 가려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발견하고 영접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그 경륜을 알아 하나님의 부리시는 일꾼이 되었고 또한 상층 계급들에게서 발견할 수 없는 뛰어난 인격적 태도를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그들의 선으로 말미암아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옆에는 능력에 의하여 병고침을 받은 실제의 증거자가 있었기에 그들은 두려워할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 갈릴리 해변의 무명의 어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목격하였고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과 승천을 목격하였으며 또한 그리스도의 약속하신 성령의 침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성령의 역사가 그들을 통하여 만인 앞에 이적으로 <laughs> 나타났으니 누가 능히 이 역사적 사실을 무시하며 누가 능히 살아있는 증거를 막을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힘으로 오늘 하루도 신앙의 능력으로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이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신앙의 능력으로 살겠습니다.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